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이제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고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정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피하셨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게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아멘. 구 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네, 오늘 우리 시편 칠십십 편 전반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제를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아, 아, 이런 주제로 같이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아, 우리 삶이 형통하고 평탄할 때는 하나님, 하나님 이러다가도 우리 삶에 고난이 닥쳐오면은 하나님이 오늘 시인이 고백했듯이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는가? 음, 하나님이 뭐 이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까지 부인하고 불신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이 시인은 우리들에게 무슨 이야기 하냐면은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를 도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딤플 효과라 하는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 딤플. 아, 이 dimple은 여자들, 뭐 사람에 있는 이 보조개를 dimple이라고 그러죠. 아, 그래서 그 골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은데 그 골프 공은 매끈하지 않잖아요, 그죠? 골프 공을 이렇게 주워 보면은, 에, 주워 보면은 그 표면이 이렇게 에, 홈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보고 dimple이라 그런다고 그래요.
아, dimple이 있으면 이 골프공이, 골프공이 그 비거리가 길어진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우린 생각하면 매끈매끈한 공이, 예, 바람의 저항을 받지 않아 가지고 멀리 갈 줄 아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매끈매끈한 공보다도 요 dimple 보조개가 홈이 있는 공이 멀리 간다. 비거리를 많이, 예, 멀리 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오래 날아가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나마 저는 이 뭐 과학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우리가 비행기 뜰 때 이렇게 에, 나선형으로 되어 있으면 뜨는 것처럼 아마 공기의 시간당 속도를 빨리 하기 때문에 흐름을 빨리, 공기의 흐름을 빨리 하기 때문에 비거리가 늘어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저는 생각해 보는데 아무튼 그렇게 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비유를 해서 어, 어, dimple 효과라 하는 말이 나오는데, 에, 늘 잔병치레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에 비해도 오래 산다. 우리도 골골 팔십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늘 이제 잔병치레한 사람이 오래 사는 것을 보고 아마 영어로는 dimple 효과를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봐요. 또 그런가 하면은 다른 사람보다 잘생기지 못한 사람이, 예, 못한 외모를 가졌지만은 지혜와 인격의 향기를 가꾸어서 어, 자기 발전의 발판으로 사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어요. 어, 뿐만 아니라 배움의 기회를 놓친 사람이, 예, 한층 더 분발하고 노력해서 더 많이 배운 사람보다 오히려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기여를 많이 한 사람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살아간 사람을 보고 뭐라고 하는 dimple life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사람을 보고 dimpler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 dimpler야. 이런 사람은 삶에 많은 고통도 있고 흠집도 있고 홈도 있지만은, 예, 그러나 그걸 잘 극복해서 오히려 더 탁월하게 영향력을 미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기여하는 그런 삶을 보고 dimpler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누구나 매끈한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가만히 들어보면은 누구누구나 이렇게 마치 보조개처럼 흠이 있습니다. 흠이 있어요. 흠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흠을 성공의 디딤돌로 만들어서 멋진 사람을 만들고 비거리를 멀리하는 것처럼 멋진 사람을 자기 인생을 만들고, 어떤 사람 그 흠 때문에 주저앉는 거야. 뭐만 얘기하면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럴 수밖에 없어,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그것을 잘 타듬고 잘 가꾸어서 비거리를 멀리한 공처럼 그렇게 인생을 사는 분들이 있다. 여러분 다 dimpler가 되십시오. 예, 누구나 매끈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저를 포함해서 누구나 누구나 매끈한 사람 다 얘기 들어보면 흠이 있어. 흠이, 흠이 있어.
그러나 그 흠을 더 분발하는 자극제, 도전하는 내용 이렇게 만들어서 팀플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과 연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렸어요. 오늘 본문 시편 칠십칠 편은 두 개의 양식으로 나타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부터 구 절, 오늘 우리가 오늘의 본문으로 선택한 일 절부터 구 절은 전형적인 개인 탄원시, 탄원한다 하는 말을 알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편에는 탄원시라 하는 장르가 있는데 탄원하는 겁니다. 자기 인생을. 그리고 또 십 절부터 이십 절 우리가 내일 묵상할 내용인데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억함으로써 드리는 찬양시. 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역사 속에서 베푸신 은혜들, 그 기적들, 이적들, 그걸 뒤돌아보면서 오히려, 그래서 후반부에도, 전반부에도 기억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만 후반부에도 기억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히려 용기를 얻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을 보게, 보게 됩니다. 오늘 전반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은 네 개의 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번 그냥 지나가는 말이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연은 일 절, 이 절 어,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인. 이 연은 삼 절부터 사 절인데 고난 속에서 더욱 깊어지는 영혼의 괴로움. 삼 연은 오 절부터 육 절인데 고난 중에 과거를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인. 제사 연은 칠 절부터 구 절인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의심과 갈등, 이렇게 내용을 좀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어제 그저께 제가 말씀드린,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시 공부할 때 시를 공부하고 어, 또 배워 선생님들한테 배웠잖아요. 그래서 항상 질문, 일 년의 주제가 뭡니까? 이 년의 주제가 뭡니까? 그렇게 해서 전체 주제를 이렇게 말하고 답을 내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 우리도 그런 관찰이 시편을 할 때 필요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칠십칠 편 표제가, 표제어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시는 아삽인데, 아삽이 시를 썼는데 여기 보면 여두둔이라 하는 말이 나와요. 이 여두둔은 누구나 하면은 아삽과 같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 성전 찬양대를 지도하는 악장이에요. 악장. 예, 지휘자예요. 따라서 오늘 이 시편 칠십칠 편은 시는 야곱이 쓰고 어, 리듬과 노래는 여두둔이 만든 음, 이런 소위 우리가 우리가 어떤 노래도 가곡도 보면은 시는 누구, 작곡은 누구, 곡은 누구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마 이 표제를 보면은 시는 아삽의 시지만은 우리가 이 시를 노래할 때에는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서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서 노래를 하시오, 이런 말입니다. 제가 이 시편 말씀드렸죠. 시편은 내재율과 외재율을 가진 노래라는 거. 노래라는. 그래서 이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편을 읽을 때는 우리처럼 그런 시 낭독하듯이 낭독하는 게 아니라 노래로 불러서 멀리 들어도 참 노래가 구수하구나, 귀에 많이 들어온다 할 정도로 노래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아, 여두둔의 법칙이 어떤 한 어, 리듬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먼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이 나오죠. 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기 보면 내 음성으로 내 음성으로 하는 그 말씀이 두 번 나오는데 이 말은 나의 현실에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다는 거죠. 즉 시인은 관념이나 추상이 아니라 현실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까마득하고 먼 거리를 연결해 주는 다리인데, 오늘 시인은 자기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이것 자체가 이미 기도 응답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주목하는 것, 귀를 쫑긋이 하는 것, 그 자체가 기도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일하심은 시작되었다 하는 것이죠. 시인이 이해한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 분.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인이 일 절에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내가 입을 벌려 기도할 때 반드시 들어주신 분. 이미 내가 입을 웅얼거리고 뭐라고 하면은 이미 귀를 쫑긋하게 하신 분, 그런 분으로 오늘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절 보겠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음, 보통 사람 같으면은요, 어, 환난을 당하면은 두 가지 형태가 나타나. 하나는 도울 사람을 찾거나, 어, 어려운, 어, 나한테 도울 사람이 없는가? 어, 도울 사람을 찾거나, 두 번째로는 이런 상황을 맞이한 자기 자신을 자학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가 어쩌다 그랬을까 후회하고, 어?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했을까 자학하고, 왜 이렇게 바보스러울 것 같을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삶에 환난을 당하면은 보통 사람은 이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 나를 도울 사람이 어디 있을까 하고 사람을 찾아다니 나선 사람, 두 번째로는 이런 상황을 맞게 된, 이런 상황을 겪게 된 자기 자신의 어리석음을 후회하고 자학하고 자괴심에 빠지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뭐냐 하면은 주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는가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여러분, 당연히 성도들은 하나님을 찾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 성도들조차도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탁월한 사람이라고 저는 믿어요. 당연히 하나님을 찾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 이 말이죠. 어떤 사람은요, 성도란 이름을 가졌지만 환난을 당하면 신앙적인 회유와 불신에 사로잡힌 사람이 있어요. 어, 기도해야지, 이때 하나님께 나와야지, 기도해야지 이러면 뭘 난 기도했는데 뭐 하나님 들어주지 않아요. 어, 하나님 이렇게 하면 나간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체면 때문에 어, 성공하고 잘 나갔을 때는 교회에서 막 나와서 활동도 하고 얼굴도 보이고 이런데도 어, 이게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오히려 자기 체면 때문에 아이고 뭐 내 집안 살림도 그런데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거리를 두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는다 하던 말이 정말 놀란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에는 내 손을 들고, 이 밤이란 말은, 이 밤이란 것은 인생에 아주 캄캄하고 절망을 느낄 시간을 말하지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시인은 고통 속에서도 기도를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교훈으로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생각합니다만은, 시인은 고통 속에도 하나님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고 불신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 기도를 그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음, 손을 들고 기도했다. 제가 수영로 교회 고 정필도 목사님 음, 그 기도방에는 삼 단으로 됐다 하는 말씀 드린 적 있죠? 어, 일 단, 이 단, 삼 단. 어? 이렇게 기도. 아마 일단은 아마 이렇게 편안하게 높게 좀 들고 싶으면 이 삼 단을 잡고 기도를 하시고 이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몸으로 하는 기도가 아닙니까? 여러분, 이 여호수아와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할 때, 르비딤 전투를 할 때 어, 모세는 어, 훌과 아론을 통해서 어떻게 손을 들고 기도했어요. 어, 우리가 뭐 손을 안 든다고 하나님이 뭐 어, 우리 기도를 안 들어주실 리는 없지요. 그렇지만 손을 들고 한다는 것은 내 몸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것, 몸으로. 어, 그래서 손이 올라가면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여호수아 군대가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은 여호수아 군대가 지고, 그 몸으로 기도하는 것을 발견하고 어, 어, 아론과 훌이 그 옆에서 한 사람씩 손을 들고 같이 부축을 해줘가지고 이길 때까지 그 손을 들고 기도하겠다는 얘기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지 않냐 말이지. 어, 보지 않냐. 손을 들고 기도했다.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음, 사람의 어떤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정도로 그의 아픔이 깊어요. 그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는 우리는 소개하지 않 모르지만은 그의 아픔은 사람이 어떤 위, 사람이 어떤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정도로 힘드는 그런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음, 얘기를 하더라고요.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 예? 여러분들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어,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 외우십시오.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 그렇지. 어, 내가 내 마음을 간수하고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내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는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위로는 위로부터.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어, 뭐라고 말하냐면은 기쁠 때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에게 속삭인다. 내가 막 기뻐하면 속삭인다는. 두 번째로 평범할 때는 어, 하나님은 내 양심에 말씀하신다. 그러나 내가 고통받을 때는 하나님 나에게 소리친다. 그래서 고통의 순간이 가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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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음성을 듣긴 좋은 기회예요. 어, 왜? 하나님이 소리치니까. 하나님 소리치니까. 고난 중에 과거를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인이 나오는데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그래서 생각했다고 그랬죠. 그의 기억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또 자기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의 사건들, 이런 것들을 기억했다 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의심과 갈등이 나오는데 칠 절에서부터 구 절에 보면 여섯 가지 수사 의문문이 나옵니다. 수사. 여러분, 이 수사 의문문이란 말은 성경에 많이 나타나죠. 이것은 뭐냐면 아니다 라는 대답을 예상하고 하는 질문을 보고 수사 의문문이라면 아니다. 아, 여기 보면은 주님이 영원히 버리실까? 아니다. 대답이 그렇게 나온다는 거죠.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아니다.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아니다. 그의 약속하심은 영구히 폐했는가? 아니다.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아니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아니지. 라고 아니다 라는 대답을 당연시하고 또는 예상하고 하는 질문을 보고 수사 의문문이라 하는데, 오늘 칠 절과 구 절에 보면 한 절에 두 가지씩 해서 여섯 가지 수사 의문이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런 고통의 와중에서도 하나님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 하고 아니다 하면서 마음으로 항변하면서 입으로는 그러실까 저러실까 그러실까라고 스스로 의문문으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삶의 적용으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성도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된 성도라는 거예요. 성도라는 거예요. 본문의 시인은요, 엄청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을 붙들더라 이 말이죠. 이런 성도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하는 기간대로 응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이 일이 그 고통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할 수도 있고 기도의 자리를 떠날 때도 있지만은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그 고통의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했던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으로 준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는 의심을 포함하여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하나님께 쏟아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기도의 언어는 고상한 언어만이 아니에요. 어, 기도의 언어는 솔직한 감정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 언어라는 것을 여러분, 힘들면 힘들다고, 슬프면 슬프다고, 어, 믿지 못하겠다 믿지 못하겠다고, 그럴 수 있으면 그럴 수 있느냐고 하면서 하나님께 여러분 내면 속에 그, 그, 그 찌꺼기 같은 그 감정들을 토해 놓는 것이 기도의 언어다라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고상한 언어도 하나님이 받으시지만 우리 내면 속에 있는 갈등, 찌꺼기, 아픔, 슬픔, 해결하지 못하는 의심, 뭐 이런 것조차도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까지, 부정적인 감정까지 받아주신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을 회복시켜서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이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오늘 또 성경에 보면은 그러실까, 버리실까, 그지셨을까, 이건 이 시인의 마음 감정이 그대로예요. 감정이. 예? 감정. 그런데 그런 것을 그건 아니야 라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감정조차 받아주시며 그 감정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내일 경험하게 될 텐데, 그래서 결국 오늘 이 시편 칠십 편 찬양으로 끝나는 거거든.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나는데 그런 삶이 여러분들에게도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시인은 그 고통의 와중에서도 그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손을 들고 그 깊은 밤을 지냈던 것을 우리들이 도전받습니다. 또 오늘 시편을 공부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고상한 언어, 정제된 언어, 늘 듣기 좋은 언어만 아니라 그 마음속에 일어나는 회의, 불신, 속상함, 아픔, 슬픔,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다 토해놓을 때 그 모든 인간의 언어, 기도의 언어를 들으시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위로는 위로부터만 온다는 것을 알고 우리 성도들이 삶을 살면서 가슴이 답답해서 무너질 때마다 주님을 찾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위로로 분연히 분연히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일어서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아, 일천 번째 헌금을 비롯해서 감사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늘 고백드리는 고백이지만은 우리가 뭐 쓸 데가 없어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쓰고 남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어, 또 너무 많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참으로 어, 이 물질이라는 것은 우리의 땀의 결실이고 우리의 정성의 결실이고 우리의 아픔의 결실이고 우리의 분주한 팔놀임의 결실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물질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연락하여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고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임을 삶의 현장에서 늘 경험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어떤 당황한 이 일을 만날지라도 걱정하지 말자. 우리 너무 당황하지 말자. 우리 하나님 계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면서 기도함으로 장애물을 극복하며 기도함으로 당황된 상황을 승리하는 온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일 날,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허락한 우리 자녀들 그리고 우리 손자 손녀들을 그리면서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만 감으면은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 손녀들의 얼굴과 이름을 그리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오늘 또 그 영혼들, 심령들, 삶의 현장에 있는 심령들을 우리가 그리면서 간구하옵나니 시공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들이 잠든 그 순간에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해외에서 직장 생활하고 사업하고 학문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군대 나라의 불림을 받아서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며 부모의 설화를 떠난 우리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도 있습니다. 총기류가 있고 항류가 있는 위험한 곳이지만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품 안이 되게 도와주시고 산성이 되시고 진영 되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안전하게 거하는 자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좋은 지휘관 만나게 하시고 좋은 전우들, 동료들 만나서 그들의 인격이 성장하며 그들의 건강이 성장해서 준수한 인간으로, 그리고 이 사회의 준수한 사람으로 잘 일으켜 시험받는 그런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이번 훈련 기간 그리고 군대 기간 이 년 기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가운데 사업하고 직장 생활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요즘 공실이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참으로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하나님, 그들에게 탁월한 능력과 저, 너, 저, 어, 탁월한 아이템들과 그 가슴의 열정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문제 문제마다 해결되게 하시고 장애물마다 극복하게 하시고 어려운 일마다 승리하면서 그 탁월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 그들이 한 고비 한 고비 한 모퉁이 모퉁이 돌면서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학을 앞에 놓고 준비하는 우리 고삼 재수생들, 삼생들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대학 생활을 하면서 공부하는 자녀들 있고 자손들이 있음을 주께서 아신 줄 믿습니다. 좋은 선생님들, 교수님들 만나게 도와주시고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서 그들이 영적으로, 지적으로, 육신적으로 성장하는 일에 귀한 터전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의 흐름은 악한 사탄이 장악하여 참으로 오염됨으로 우리 자녀들의 영혼을, 우리 자손들의 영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주님, 거룩한 방패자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취할 것은 취하게 하시고 막을 것은 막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고상하게 아름답게 반듯하게 성장하는 축복을 가정 가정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믿음이 기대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온 것처럼 우리의 아들과 딸들도 손자 손녀들도 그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기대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오늘 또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가에 할렐루야가 끊이지 않고 아멘이 끊지 않은 은혜 생활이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